착한 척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었어.
잠시만요.
왜?
정말 못 봐주겠다.
잘했어. 아, 정말 오랜만이야. 어서 던지고 주저앉아. 주저앉아, 주저앉아. 주저 더 앉아?
네.
뭐 뿌리지 마, 뭐 뿌리지 마.
네.
그냥 이렇게 앉아.
네, 이걸 내가 꼭 복수하리라.
알았어. 어떻게 복수하라고?
내가 복수하리라.
간다.
내가 꼭 복수.
이렇게 해줄까, 이렇게 해줄까?
내가 꼭 복수.
이렇게 해봐.
당신이 더러워.
넌 내가 꼭 복수한다. 넌 내가 꼭 복수한다. 넌 내가 꼭 복수한다.
세 번째 게임 공개하겠습니다.
뭡니까? 어? 숟가락 천구백 개.
금이라고 써있는 숟가락과 은이라고 써있는 숟가락이 두 개가 있습니다.
네.
이걸로 여러분 눈을 가립니다. 이렇게.
오, 진짜. 이렇게 눈 댔다가.
눈이 나오게. 그렇죠.
쉽지 않네.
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선수 입장하십시오. 하나, 둘, 셋.
그렇지.
네. 몇 개를 보여주시?
네, 여섯 잔. 여섯 잔입니다.
이제 물러서라고.
아니, 생각 안 합니까?
아, 제가 진짜.
아니, 생각 안 해요?
우리는 그냥 지호가 가볍게 여섯 개 해. 여섯 개 가시죠?
여섯 개 하래요, 그냥.
여섯 잔입니다. 가자. 은혜야.
다섯 대 맞다.
아, 신혜야. 신혜야.
은혜는, 은혜는 종국 오빠.
종국이 오빠야, 친구. 은혜야 보고 싶다. 은혜야 보고 싶어.
인사드리고 싶습니다.
은혜 보고 싶지? 형수 보고 싶지?
예, 한 번도 못 봐가지고.
와, 나 떨려.
좀만 뒤로 오래.
일단 지호는 일단 긴장을 안 하잖아. 어, 일단 여기서부터 이긴 거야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야, 지호 입술을 왜 그러고 있어?
지호야, 어느 쪽이 금인지 알지?
지호 입술을 왜 귀요미처럼 하고 있어?
어떡해? 어떡해.
귀엽다, 귀엽다.
아, 나 정말. 아, 나 너만 느꼈네, 너만.
빨리 하라고 그렇다고 지금. 아, 지금 얼굴 터지네. 아,
그냥 이겨라고.
여섯 잔 걸려 있습니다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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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괜찮아.
은 뒤집어, 은 뒤집어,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은 뒤집어, 은 뒤집어, 금 뒤집어. 금은 다 뒤집어, 금은 다 뒤집지 마. 은 뒤집어, 금 뒤집어, 은 뒤집어, 은 뒤집지 말고 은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, 금 뒤집어.
뭐?
아니, 뭐래도 뭐래도 진짜 말이
누가 틀렸어요? 어, 어쩔 수 없어, 이거는.
발음 똑바로 안 할 거야?
예, 알겠습니다.
속 좀 뒤집지 말고 좀
예, 다시 하겠습니다.
아, 나 정말 진짜.
너 개리 목소리만 들었니?
한 판만 더 이긴대.
너만 보고 했어, 나. 그래. 뒤집어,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은 뒤집어, 은 뒤집어.
쉽게 말해도.
야, 진짜. 야, 개리 속 좀 그만 뒤집어.
그만
내 속 그만 뒤집어.
금은 뒤집지 말고 개리섭도 뒤집지 말고. 어, 뒤집지 마. 은혜야, 은혜야, 은혜야. 보고 싶다, 은혜.
뭔 소리 하는 거야?
아, 은혜 보고 싶다. 아, 내 개인적으로 보고 싶다는데 왜 이래? 아, 내가 보고 싶다는데, 은혜가.
오빠 미련 남으셨어요?
뭐라고? 너 왜 이래? 너까지.
아, 근데 둘 다 잘하네. 집중이 좋네.
진짜 잘한다. 일단 천천히 가겠습니다.
아, 집중하는 거 보면 지효도 공부 잘했을 것 같은데.
은 뒤집어. 은 뒤집어. 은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은 뒤집어. 둘 다 뒤집어. 둘 다 뒤집어. 은 뒤집어.
어, 좋아.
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은 뒤집어. 은 뒤집어. 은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둘 다 뒤집어. 둘 다 뒤집지 마. 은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은 뒤집어.
아!
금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은 뒤집어.
아!
야, 너는 얘는 계속 개리 목소리 듣고 좋아가지고 계속 먹고.
넌 누굴 위한 게임이냐? 야, 게임의 열중에 목소리, 사랑의 열중으로 하지 말고.
좋았어, 진우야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은 뒤집어. 은 뒤집어. 야, 내 목소리만 들어도 환장하냐?
아니야. 우리가 불리했어, 개리가.
자신의 시간
감사합니다. 우와.
다음 게임을 바로 일단 공개하겠습니다. 바로 네. 공개하세요.
어, 배고파. 어?
뭐야, 이게 끝이야?
아, 아니야, 뭐 그냥?
각각.